네, 안녕하세요. 신인 배우 서혜주입니다. 어, 저는 구십사 년생 팔월 구일생이고요. 그다음에 혈액형은 A형 이고, <laughs> 어, 그리고 저는 동덕여자대학교 방송연예과에 지금 재학 중이고, 어, 이제 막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, 어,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. 제가 집에서 쉴 땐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하고 <laughs> 글 쓰는 것도 좋아하고, 그리고 네, 그리고 영화 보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, 좋아하는 배우는 전 요즘 엠마 스톤에 굉장히 빠져 있어요. 그래서 엠마 스톤이 했던 영화 작품들을 다 돌아 찾아보고 있는데 되게 매력적인 배우인 것 같아서 되게 좋아하고, 어, 저희 나라 배우로는 서현진 배우를 되게 좋아해요. 그리고 어, 좋아하는 음식은 매운 음식 되게 좋아하고요. 그리고 어, 네, 영화는 영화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<laughs> 들고, 네, 감사합니다.